최근 명품 브랜드들이 가격을 인상하는 이유는 소비자들의 구매 욕구 감소입니다. 고객들이 쉽게 마주치는 동일 제품들로 인해 명품에 대한 소장 욕구가 줄어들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30대 소비자 A씨는 결혼식장에서 10명 중 6명이 샤넬백을 메고 있는 걸 보고 명품의 가치에 의문을 느꼈습니다. 과거에는 희소성이 중요했지만 명품이 대중화되면서 소비자의 심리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2023년 상반기 프랑스 럭셔리 그룹 케링의 순이익은 46% 급감하고 매출도 16% 줄었습니다. 구찌 매출은 26% 감소해 30억 유로에 그쳤으며 LVMH도 여전히 부진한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명품 브랜드들은 매출 감소에도 가격 인상을 계속하는데 이는 투자자들이 고성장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가격 인상은 단기 매출 증대 전략이지만 장기적으로 브랜드 이미지에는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2023년 초부터 디올, 프라다, 에르메스 등 명품 브랜드들은 가격을 지속적으로 인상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공급을 늘리지 않고 가격을 올려 소비자에게 희소성과 프리미엄을 인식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명품 브랜드들은 소비자가 느끼는 가치를 저하시킬까 두려워 가격을 계속 인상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제 명품 구매를 신중히 고려해야 할 시점입니다. 현재 명품 시장은 공급과 수요의 균형이 깨져 브랜드들은 매출 증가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러한 변화에 주의하고 신중한 구매 결정을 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